처음에는 국회라는 공간이 낯설어서 헤매기도 하고 실수도 많이 했었는데요. 매일 만나는 사람들을 존중하고 또 나름 진실되게 대했던 것이 노하우라면 노하우라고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밥벌이 5년차 국회를 출입하며 정당을 취재하는 정당팀 계승현 기자입니다. 저는 입사 5년 차이지만 국회 출입은 얼마 되지 않은 정당팀 새내기인데요. 입사 후에 여러 부서를 거친 뒤에 정치부 정당팀에 배정받은 건 이제 막 3개월 정도 된 것 같아요. 제가 원하던 기자가 되었지만 사실 찐 덕업일치의 삶을 살고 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요. 국회 출입기자로 출근을 앞둔 후배, 동료 기자들이 있다면 오늘 저의 하루를 통해 출입기자의 하루가 짧게나마 잘 전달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출근 시간이 빠르신데 원래 매일 이 시간에 출근하시는 건가요?
네, 정당팀 출근 시간은 아침 7시 반으로 좀 빠른 편인데 제가 늦어가지고 좀 빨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취재하는 대상인 국회 취재원들은 대체로 8시부터 하루 일과가 시작하기 때문에 오전에 기사를 쓰려면 그 전에 그분들에게 전화를 돌려서 기사거리를 찾아야 합니다. 그래서 일찍 출근해서 전화할 준비를 하는 거죠. 네, 여기는 제가 출근해서 제일 먼저 들르는 국회 소통관 기자실인데요. 도착해서 그날 현안이나 조간신문에 담긴 내용을 먼저 살펴보고 그 내용 중에 추가 취재가 필요한 것들을 의원이나 보좌진, 당직자들에게 전화를 돌려서 미리 취재를 해둬야 되거든요. 제가 이제 미리 전화를 돌려서 통화를 하고 통화 내용을 팀에 공유하면 그 내용이 오전 중에 선배들이 쓰는 기사의 재료가 됩니다.
만약에 제가 조간 당번인 경우에는 오전 9시까지 부스에 출근을 하면 되는데요. 그 전에 집에서 조간신문 10대 일간지를 읽고 야당팀 관련 기사 중에 누락된 것, 혹은 타사가 우리 팀 기사를 전제한 것, 즉 기사의 골자를 베낀 것을 체크를 해서 반장이나 부반장한테 팀에 공유를 하면 됩니다. 네, 제가 출입하고 있는 더불어민주당의 경우 매일 오전에 회의가 있는데요. 오늘은 화요일이어서 원내대책회의가 있어서 그거를 챙기러 들어가는 길입니다. 저 같은 이제 국회 정당팀 막내들은 들어가서 일일이 의원님들의 말을 다 받아치는 받아치기를 하는데 그걸 이제 워딩을 한다라고도 표현을 하곤 합니다. 네, 원내대변인이나 당 대변인이 기자들에게 비공식적으로 설명하는 자리를 백브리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자리는 비공개 회의에서 나온 이야기를 대변인이 기자들에게 풀어서 설명해주는 자리이기 때문에 기사의 재료가 될 수도 있어서 그 워딩도 꼼꼼하게 챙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겨야 할 적으로 여기는 세력, 벼랑 끝에 선 민생경제.
글로벌 투자은행들이 성장한 것입니까? 경제는.
정당 대변인이나 원내 대변인분들은 상시적으로 기자들이랑 접촉을 하고 뭐 저희가 전화를 걸면 잘 받아주시고 식사도 자주 하고 이런 국회 공간을 오가면서도 굉장히 자주 마주치기 때문에 딱 이렇게 각을 잡고 인터뷰하는 경우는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크게 겁먹거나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네, 타사 동료 기자들이랑 같이 먹을 때도 있고 아니면 팀 선배들이랑 같이 먹을 때도 있는데 그 점심시간을 활용해서 의원 한 분과 저희 기자 동료들 꾸미라고 하는데요. 그런 오찬 모임을 만들어서 거기서 친목 도모도 하고 일 이야기도 하면서 소소한 취재거리를 얻어가기도 합니다.
네, 오후 일과도 오전과 비슷하긴 한데요. 종종 본회의가 오후 2시에 열리는 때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본회의 직전에 제가 담당하고 있는 더불어민주당 의원총회 현장 워딩을 하고 본회의에 들어가서는 스케치를 해야 되는데요. 스케치는 잘 아시겠지만 워딩 이외에 현장을 그림을 그리듯이 좀 생생하게 묘사하는 것을 의미하는데, 주로 카메라나 마이크에 잡히지 않는 여야 의원 간 대화가 주로 고성입니다. 그런 생생한 현장 분위기를 담는 게 골자입니다. 그건 아니고요. 저 같은 말진 기자들은 국회 소통관 기자실 여기랑 국회 본청 현장에 반반 정도 머물게 됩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오전에는 국회 본청에서 이루어지는 원내 대책회의나 백브리핑에 참여하기도 하고요. 의원회관에서도 국회의원들이 주최하는 각종 세미나가 열리는데 세미나 현장을 취재하거나 의원회관에서 국회의원들이랑 티타임을 할 때는 의원회관을 찾기도 합니다. 이제 말진들이 현장에서 워딩을 해서 자체 시스템인 저희 기사 작성창에 이렇게 참고를 달아서 올리면 부스 안에 있는 라이터나 반장과 부반장이 기사를 작성하는데요. 한 사람이 현장에서 워딩을 하고 기사를 쓰기에는 너무 빠듯하거든요. 현장이 하나로 끝나는 게 아니라 두 개, 세 개씩 이어지는 경우도 많아서 더더욱 어렵습니다. 그래서 현장을 지키는 사람과 기사를 쓰는 사람이 다르기 때문에 워딩의 정확성을 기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통신기자의 경우 이제 저희처럼 이렇게 즉각적으로 기사를 작성합니다. 오전용, 오후용 기사가 다 따로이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워딩을 빠르게 그러면서도 정확하게 올리는 게 중요합니다. 현장 스케치거리가 많거나 회의장 앞에서 여야 의원들의 긴급 회견이 예상되는 경우에는 현장을 가지만 현장에서 오히려 목소리가 정확하게 안 들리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상임위 회의는 주로 온라인 의사중계 시스템을 통해서 취재를 합니다. 가장 먼저는 심적으로 부담이 좀 됐던 것 같아요. 저희는 20대, 30대 젊은 기자들인데 취재원들은 저희보다 최소 20년 넘게 사회생활을 한 데다가 사회적 지위가 좀 높으신 분들이잖아요. 게다가 국회 출입기자는 특히 그런 취재원 300명과 함께 생활하면서 친해지고 때로는 견제하는 게 업무라는 점에서 심적 부담이 조금 들었던 것 같아요.
처음에는 국회라는 공간이 낯설어서 헤매기도 하고 실수도 많이 했었는데요. 사실 개인의 노력도 중요하지만 시간이 해결해주는 부분이 매우 컸다고 생각합니다. 차분히 여유를 가지고 본업을 열심히 하면서 매일 만나는 사람들을 존중하고 또 나름 진실되게 대했던 것이 노하우라면 노하우라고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네, 개인적으로는 틈틈이 국회법을 공부하는 것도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2년 이상 취재를 한 기자라면 국회를 비롯해서 우리나라 3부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대강은 알겠지만 막상 와보면 상임위원회, 특별위원회, 국회 회기 등 나름 복잡한 체계를 갖고 돌아간다는 걸 알게 되거든요. 자잘한 법률 조항들이 이런 여야 간 수싸움과 협상에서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잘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요. 무엇보다 국회 출입하면서 직접 몸으로 부딪히면서 배우는 것이 훨씬 많을 거예요. 이 영상을 보시는 후배 동료 기자님들도 국회에서 함께 취재하면서 보다 생생하고 진실된 보도를 할 수 있는 기자로 성장할 수 있게 되길 기대하겠습니다.
이제 퇴근하시는 건가요, 기자님?
업무가 조금 남긴 했는데 나머지는 집에 가서 하려고 합니다. 이제 퇴근해 보겠습니다.